인과응보, 의인이 상을 받고 악인이 벌을 받는다라는 것은 진리입니다. 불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의인이 이 땅에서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악인들이 형통할 수 있습니다. 악인들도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최후에 의인들은 상을 받을 것이고 악인들은 심판받는다라는 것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죠. 욥기 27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욥이 악인들의 최후에 대해서 세 친구들에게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욥도 인과응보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이때까지 친구들에게 인과응보를 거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는 인과응보를 넘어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인과응보를 초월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자라는 것이지 이 땅에 일어나는 인과응보를 거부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도 마지막으로 세 친구들에게 말을 할 때 인과응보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마지막에 최후에 하나님은 악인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버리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욥은 지금 현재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모든 것을 쉽게 판단하지 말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이 세상에서 악인의 형통을 우리의 눈으로 보더라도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죠. 또한 악인들의 넘어짐을 보고 기뻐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비교의식과 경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것은 참 부질없는 것입니다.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되고 남의 행복이 나의 불행이 되는 것, 이것만큼 부질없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악인의 형통을 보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악인의 넘어짐을 보고 기뻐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심판자는 결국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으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최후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에게는 상을 주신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오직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명예를 지키며 살아갈 것인지, 그리고 의인으로서 내가 어떻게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지금 바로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상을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최후의 상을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서 부끄럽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명예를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때로는 까닭없는 고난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고난 앞에서 비굴해지지 않고 고난 앞에서 악인들을 바라보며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 갈 길 믿음으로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때로는 불공정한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남들과 비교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 갈 길 천성을 향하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당당하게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